주방 악세사리의 진화, 실사용자 추천, 주방 정리 필수 아이템. 주방 공간의 혁신, 주방 싱크대 수도꼭지 스폰지 랙 다기능 배수 트레이입니다. 주방에서 물건이 많아 정리가 어려우셨나요? 젖은 스폰지가 쉽게 마르지 않아 불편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녹슬지 않는 공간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스트립 모양의 구멍 디자인으로 스폰지가 빠르게 건조됩니다. 다양한 크기의 수납칸을 활용해 여러 주방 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주방이 더욱 쾌적해집니다. 욕실에서도 사용 가능한 이 제품으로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정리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삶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 주방에서 비누와 스폰지가 흩어져 있어 불편하셨나요? 드릴 없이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해결책이 있습니다. 주방의 깔끔함을 한층 더해줄 제품, 주방 스폰지 배수랙 비누 보관 선반 알루미늄입니다. 이 제품은 설치가 간편하며 알루미늄 소재로 습기에 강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덕분에 싱크대가 항상 정돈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주방도 더 깔끔하게 변신시켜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주방 스테인리스 스틸 싱크 드레이너 수건 선반 악세사리로 주방 혁신을 경험해보세요. 좁은 주방에서 물건 정리가 어려우셨던 적 있나요? 이제 이 다기능 정리랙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녹슬지 않는 소재로 제작되어 자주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. 특히 싱크대 주변의 물기를 효율적으로 건조시켜 항상 쾌적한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직접 사용해본 결과 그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더 깔끔하고 효율적인 주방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